그래?
와,
괜찮지 않아?
와, 너무 예쁘다.
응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건 알죠. 네.
네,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빠르면 2시쯤 더 말씀해 주시면 체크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괜찮지, 여보? 응, 나 다 보고 예약한 거거든? 가서 우리 저기 한번 예약 한번 물어볼까? 와인 딜라이트. 그 체크인 할 때 물어보니까
네. 아, 저희가 와인 딜라이트가 이번에 코로나 이슈로 네, 지금 종료가 되었어요.
그러면은 와인을 못 먹어요?
저희가 카페에서 그 집합 금지.
그러면은
아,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 마켓 따로 해가지고
뭐 예약 할 필요는 없는 거죠? 와서 그냥 사서 안 해?
네.
사서 보자. 응. 이렇게 올림픽 평창답게 잘 해놨습니다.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안에 CU도 있고요. 먹고 나오면은 뭐 1시 반쯤 될 것 같아. 그러면 시내 갔다가 와서 체크인하면 되지 않을까? 지금 12시 한 40분 됐거든?
몰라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있습니다.
2부로 할까? 네, 2부로 갈게요.
9시로 도와드릴까요?
네, 네, 7시쯤에 오겠습니다.
7시 타임아웃.
여보 이거 한번 해봐. 내 사진 하나 찍어줄까? 예쁜데 여기 있으면?
여보, <laughs> 진꾼이 여보, 내가 좀 들게.
아니, 괜찮아.
짠!
귀여워. 진짜 할머니 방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좋아. 여보, 예약 잘했어. 괜찮은데?
응.
짠! 오빠가 선물해줬어요. 짠!
아, 물 먹고 싶었어.
짠!
다음에 조금 더 예쁜 데로 해줄게.
아니야, 여기도 예뻐. 충분히 예뻐. 우와. 근데 문이 저절로 닫히는 자동문 기능도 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얼굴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데요? 어디 가요?
저희는 온수풀과 사우나.
오, 저는 오늘 수련원에 왔어요.
옷을 챙겼어야죠.
네, 수련.
뭐예요 지금? 자, 1번 교육생 차렷.
네?
엎드려 뻗쳐. <laughs> 귀여워. 다 이런 다 챙겨주고 있는.
수영장 어디?
바이. 응? 하트 하트.
오, 여보 거꾸리 있다.
뿌리만 하고 나오자.
안녕.
이거 좀 빨리 하자.
오, 여기 좋네.
좀 이따 들어갈까?
나 모자 쓰기 싫은데.
써야지 그래도.
규율을 엄격하게 지키는 편이구나.
그럼 확실히 지켜야지.
<laughs> 이게 뭐 엄청 넓어 보인다. 아, 나 모자 쓰기 싫어.
써야지. 안 쓸 수 없어. 써야.
여보, 우리 여기서 한 사진 한번 찍.
이거 쓰고?
아니.
나 어떤지 봐줘.
하기 싫다고. 자.
<laughs> 진짜 병신 같다. 모자.
여보, 놀고 있어봐. 모자 쓰고 갈게. 여보. 여보, 일로 와봐. 여기서 놀자. 잡으러 간다, 얘네. 아, 카메라에 다 튀겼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야. 이야.
여보, 나 이마 땡겨서 눈 커졌다. 어우, 시원하다.
멸치 먹을래?
어?
하나 먹을래?
그거 강릉.
어떤 거 먹을래? 정말?
강릉.
강릉.
강릉 먹어.
이거 혹시
아.
돼요?
먹어볼래? 뭐야, 세상에 배불렀나 보다. 진짜 안 먹거든.
아, 진짜? 나 먹을래. 안 나오죠?
너보다. 응. 이거는 없지 않을까? <laughs>
나라의 죽음에 당신과 주단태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며 남녀 주단태 전사제! 몰랐어? 개자식인가?
아, 진짜 아파! 아파! 아, 너무 아파요.
나 파마 잘했지.
어, 귀엽다.
앞머리 찰랑찰랑.
이번엔.
그래? 아까 전까지?
다시 친한 모습을 보여줄까요?
네. 기도 하고 난.